영국 남부 휴양지 콘웰의 아름다운 영상입니다. 콘웰 지역은 이천십삼 년 개봉한 영화 어바웃 타임의 배경이 된 곳으로도 유명한데요. 특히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세인트 아이브스 해변 마을은 콘웰의 대표적인 휴양지입니다. 황금빛 모래 해변을 따라 물놀이를 하거나 서핑을 즐기는 사람들, 낚시를 하는 사람들이 즐비한 곳입니다. 특히 예술가들이 많이 활동하는 지역이고요. 전시회와 문화예술 마을로도 유명합니다. Minak Theatre입니다. 세인트 아이브스에서 약 사십 분 떨어진 곳에 위치한 매우 독특한 공연장인데요. Minak Theatre, 이곳은 영국의 땅끝 마을 인근에 위치한 야외 공연장입니다. 로에나 케이드라는 여성께서 일 차 대전 이후에 원래 살았던 곳을 떠나서, 어, 어머니와 함께 이 지역으로 이사를 오게 되는데요. 이 해변에 절벽 같은 이 땅을 백 파운드에, 그 당시에 백 파운드에 매입을 해서 해안 절벽 땅에다가 직접 손수 돌과 흙을 나르면서 지금의 공연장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공연장 구석구석 그녀의 손으로 정성스럽게 가꾸어진 야외 공연장은요, 현재는 마치 그 공간 자체가 공간 예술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름다운 모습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여름철이면 수많은 야생화와 아육식물, 열대 화초까지 피어나고요. 관람석인 이 자리 좌석까지 마치 계단식 정원처럼 꽃과 잔디가 가득하게 메워집니다. 바다를 배경으로 하는 무대 역시 그 자체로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Minak Theatre는 입장료를, 입장료를 내고 관람하는 곳인데요. 방문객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특히 여름철에는 꼭 미리 예약을 하고 가셔야 합니다. 이곳에서 하는 공연을 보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만약 시간이 맞지 않아서 공연을 보지 못한다면 이 극장을 둘러보는 것만으로도 아마 이 극장을 만든 케이드 여사의 사랑과 정성이 얼마나 많이 담겨 있는지 그 매력을 충분히 느끼실 거예요. 이곳에서 멀지 않은 땅끝 마을 랜드 엔즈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이곳에 도착하면 커다란 간판에 Land Ends라는 팻말이 있고요. 다른 한쪽에는 Land Start가 있습니다. 영국의 땅끝 마을이자 동시에 육지의 시작이기도 한 Land Ends. 이곳은 가벼운 트레킹 코스가 있으니까요. 시간이 좀 넉넉하시다면 절벽을 따라 산책로를 걸어보시기 바랍니다. 어린이들이 놀 수 있는 자그마한 공원도 함께 구비되어 있습니다. 세인트 마이클스 마운드를 보고 계십니다. 이곳 역시 콘웰에서 빼놓을 수 없는 명소입니다. 한국어로는 성 미카엘 산인데요. 높이가 불과 육십일 미터 밖에 되지 않습니다. 섬의 넓이는 영 점 이 킬로미터가 조금 넘는데요. 사이즈로만 보면 매우 아담한 돌섬이지만 사실 이곳을 돌아보려면 꽤 오랜 시간이 걸리니까요. 여행 시간을 넉넉하게 여유롭게 잡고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올라가는 길은 계단과 조약돌로 되어 있어서 꼭 편한 신발을 착용하셔야 되고요. 세인트 마이클스 마운트는 섬이기는 하지만 바닷물이 빠지면 육로로 걸어 들어갈 수도 있는 곳입니다. 마치 프랑스 북부의 미셸 몽생과도 견줄 만한 아름다운 곳이죠. 서기 팔 세기부터 이곳에 수도원이 원래 있었습니다. 십일 세기에 들어와서 베네딕트 수도원이 자리하게 되었지만 십오 세기부터는 영국의 내란과 또 외부 국가들과 전쟁을 치르게 되면서 이곳은 여러 번 수난을 겪고 소유주도 바뀌게 됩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에 이르러서 세인트 레반 남작인 세인트 어빈 가문에서 현재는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곳의 관리는 내셔널 트러스트에서 하고 있는데요. 내셔널 트러스트의 어빈 가문에서 이 장소를 방문객에게 다 개방할 수 있도록 기부가 되었지만 일부 공간은 여전히 세인트 어빈 가문의 가족들이 거주할 수 있도록 휴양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곳에 방문하시면 천육백오십 년대에 조성된 성과 예배당을 관람하실 수 있고요. 바위 절벽을 따라 섬 전체가 야생화로 뒤덮인 아름다운 절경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멀리서 바라보는 섬의 모습과 절벽 아래서 올려다보는 예배당의 모습이 일품입니다. Godolphin, 이곳 역시 내셔널 트러스트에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십칠 세기 당시에는 매우 호화롭게 지어진 저택이었습니다. 지금은, 어, 정원도 사람이 살지 않기 때문에 내셔널 트러스트에서, 어, 관리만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단조로운 모습으로 보이지만 맨 처음 지어질 당시에는 매우 현대적인 가옥으로 건축되었다고 합니다. Plymouth 항구. Plymouth 항구는 데본 지역의 큰 항구 도시입니다. 영국의 남서부 지역에서 가장 번화한 곳이고요. 카페와 선술집, 해안선을 따라서 맛집들이 즐비하게 늘어서 있고 요트들도 많이 정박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천육백이십 년 메이플라워호를 타고 청도교 영국인들이 신대륙을 향해 출항했던 장소이기도 합니다. 콘웰 지역 여행에 좋은 기점이 되는 장소 Plymouth. 콘웰 여행 어떠셨나요? 아름다운 영상을 만드는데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큰 응원이 됩니다. 감사합니다.